돈 걱정으로 밤잠 설치시나요? 생활비, 의료비, 자녀 지원. 돈 문제는 끝이 없습니다. 그럴 때 딱 1분 이 염불만 들어보세요. 나무아미타불. 천천히 세 번만 마음을 담아 반복하면 신기하게도 걱정이 조금씩 사라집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부족함을 세는 자는 가난하고 가진 것을 세는 자는 부유하다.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. 걱정하는 마음이 진짜 가난입니다. 하루 108번 이 염불과 함께 딱 1분만 집중하세요. 돈 걱정 사라지고 재물복이 당신을 찾아옵니다. 돈 걱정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나무아미타불 한번 함께 염불해 주세요. 우리 모두 마음의 풍요를 누리기를. 나무 관세음보살.